많이 생각해봤는데 다시는 오지 않을 기회 같았습니다. 손흥민 선수처럼 멋진 해외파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우진을 정말 응원한다. 만 열여덟 살의 고교 배구 선수 이우진이 세계 최고의 리그 이탈리아에 진출했습니다. 이우진은 이탈리아 리그 최정상팀인 몬차와 계약했는데 고교생으로 유럽 무대에 직행하는 최초의 선수입니다. 그동안 남자 배구에서는 세계적인 스타가 없었는데 이제 김연경급의 대스타가 탄생할 수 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아르헨티나에서 열린 십구 세 이하 세계선수권대회에서 이우진은 한국 배구를 삼십 년 만에 삼 위로 이끌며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우진은 백구십육 센티미터의 높은 타점을 앞세운 시원한 스파이크에 안정된 리시브까지 공격과 수비 모두 뛰어난 만능 선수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모든 경기에서 두 자릿수 득점을 찍고 대표팀을 삼 위로 이끌며 에이스로 거듭났고 대회에서 최우수 스파이커상을 받았습니다. 또한 대회에서 가장 뛰어난 일곱 명에게 수여하는 월드 베스트 세븐 아웃사이드 히터상도 수상했습니다. 이우진은 세계 랭킹 이 위의 미국과의 대회 삼, 사 위전에서 십오 점을 기록하며 천구백구십삼 년 이스탄불 대회 이후 한국을 삼십 년 만에 삼 위로 이끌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한국팀은 세계 랭킹 이 위 미국을 꺾었고 팔 강에서는 세계 랭킹 삼 위 이탈리아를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완파했습니다. 앞선 십육 강에서 이탈리아는 일본의 셧아웃으로 승리한 반면 한국은 아르헨티나의 오 세트 승부 끝에 올라왔습니다. 체력적으로 한국은 이탈리아의 열세였지만 이우진이 이끈 한국은 강했습니다. 한국은 공격에서 삼십삼 대 사십삼으로 열세를 보였지만 블로킹 십일 대 칠, 서브 삼 대 이로 우위를 점했습니다. 또한 범실에서 십오 대 삼십삼으로 집중력에서도 크게 앞섰습니다. 상대가 범실로 주춤하는 사이 그 틈을 파고들며 경기를 주도했는데 이우진은 블로킹 세 개를 포함해 십팔 점으로 공격 선봉에 서며 이탈리아를 압도했습니다. 지금부터 팔 강 이탈리아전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당시 이탈리아 팬들은 믿을 수 없어. 도대체 어떻게 졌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젠장, 정말 실망스럽다라며 쉽게 패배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경기를 본 한국 팬들은 와우, 일 세트부터 짜릿하네요. 오늘은 무슨 날? 이태리 타월 찢은 날. 일 번 선수 연예인 외모네요. 라고 환호했습니다. 이탈리아를 완벽하게 무너뜨리는 이우진의 괴력을 보고서 전세계 스카우터들은 이우진에 주목했는데 이탈리아 배구 명문 몬차 관계자는 서둘러 이우진에게 접근했습니다. 이탈리아 일 부 리그팀 몬차는 이우진에게 몸만 오면 된다고 적극적으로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클라우디오 보나티 몬차 스포츠 디렉터는 이우진은 전세계에 뛰어난 재능을 가진 선수 중 한 명이기 때문에 그를 강력하게 원했다 라고 하면서 이우진은 이탈리아를 선택했다. 우리는 그를 매우 신중하게 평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몬차는 이우진에게 숙식을 비롯한 모든 것을 구단에서 해주겠다고 약속하며 빨리 와서 훈련에 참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우진은 결국 몬차로 가는 것을 선택했는데 여기엔 해외리그 경험이 많은 김연경의 도움이 있었습니다. 이우진은 처음에 이탈리아 에이전트가 영어로 서류를 보내왔는데 번역할 수 없어서 힘들었지만 김연경 선수가 적극적으로 나서 에이전트를 소개해 주셨다고 감사를 표했습니다. 김연경은 이우진의 해외 진출 소식을 전해들은 후 자신의 에이전트를 통해서 이우진이 이탈리아 현지와 원활히 소통할 수 있도록 도왔다고 했습니다. 이우진은 신장 백구십육 센티미터의 아웃사이드 히터로 김연경과 같은 포지션입니다. 김연경은 누구보다 성장하려면 해외리그 경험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는 적극 지원한 것입니다. 그동안 일본 남자 배구가 세계 랭킹 사 위까지 오른 이유를 주전 공격수 네 명과 주전 세터까지 무려 다섯 명이 세계 최고의 리그인 이탈리아, 폴란드에서 활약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동안 한국은 우물안 개구리라는 말을 들었는데 이제 한국 선수도 세계적인 리그에 진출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몬차는 지난 칠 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우진과 연간 인턴십 계약에 합의했다. 그는 몬차 유니폼을 입고 새로운 모험을 할 준비가 됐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한국 배구연맹 프로팀들이 이우진을 원했으나 그는 신인 드래프트에 참가하지 않았다. 다음 주 이탈리아에 도착해 마시모 에첼리 감독이 이끄는 팀에 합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놀라운 것은 아르헨티나에서 열린 U 십구 세계선수권에서 한국이 돌풍을 일으키자 아르헨티나 현지 교민들은 물론 아르헨티나 팬들까지도 한국을 응원했습니다. 남미에서 부는 한류 열풍이 어떤 나라보다 뜨거운 아르헨티나에서 현지 소녀 팬들이 태극기를 들고서 한국팀을 열렬히 응원하는 모습은 인상적이었습니다. 이우진을 비롯한 많은 한국 선수들은 그들의 눈에 케이팝 아이돌이나 케이드라마에 나오는 배우처럼 여겨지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집념이 큰 감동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 대회에서 가장 인상적인 것은 미국과 벌인 삼, 사 위 결정전이었습니다. 남자 배구 대표팀은 장은석의 속공과 이우진의 강타로 이 세트를 내리 가져온 뒤 사 세트에서 미국과의 접전 끝에 승기를 잡았습니다. 몸을 날리면서 원맨쇼를 벌이는 이우진의 활약은 놀라웠습니다. 지금부터 미국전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국제배구연맹은 아르헨티나 산후안을 제이 한국으로 만든 아르헨티나 현지 관중들의 열기를 주목했습니다. 국제배구연맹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현지 관중들의 열렬한 응원 덕분이다. 아르헨티나 관중들은 한국의 토너먼트 내내 태극기, 현수막과 함께 끊임없는 격려를 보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평가전에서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경기력은 엄청났는데 손흥민, 황희찬, 이강인, 김민재 등 많은 한국 선수들이 유럽 최고의 리그에서 뛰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한국 배구의 최고 유망주 이우진이 이탈리아 리그에 진출해 문을 열리면 다른 한국 선수들도 진출의 길이 열리며 한국 남자 배구 수준이 크게 올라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우진은 조국을 대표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이탈리아로 향한다고 하면서 경북체육고 친구와 이런 대화를 주고받았습니다. 가서 잘해서 좋은 선수 되고 성공해서 돌아올게. 너희들도 한국에서 열심히 잘하고 있어. 김연경 선수처럼 한국을 대표하는 선수가 돼 한국을 빛냈으면 좋겠다. 파이팅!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